내 이름은 태경.
뿌어입니다.
내 이름은 태경.
<laughs> 뿌어입니다. <laughs>
<laughs> 뭐야 이거?
나 뿌어입니다.
뭐야 이 <laughs> 요즘 요즘 밀고 가는 거야 이거?
안녕. 어. <laughs>
요즘 블럭으로 변하기 밀고 가는 거야?
어.
어.
이거 쩔지?
뭐야, 원래 본래 얼굴이 이거야? 밝은 거?
어, 이거 얼굴이야.
왜 뭐야 이거? 얼굴이 어, 어.
내 얼굴은 여기 있어.
아 뒤통, 뒤통수야?
<laughs> 어, 뒤통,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야.
왜 뒤에 뭐야 이거?
<laughs> 아! 아! 왜 그래요? 제가 왜 호박한,
아, 그, 그, 괴물이다!
제가 왜 호박한지 아세요?
왜?
이제 곧 할로윈이에요.
그래?
<laughs>
어,
그래서 호박으로 했어요.
빨리 나와. 럭키블럭이나 하자.
아, 그래, 그래.
아유,
아, 음.
서버 기본 설정 된 건가? 기본템 지급. 어, 기본템이 다 꼭 하나야.
어, 어.
오케이, 돼있네.
오.
인벤 세이브 같은 거 돼있고, 레이스의 길이는 사백사십사 칸, 럭키블럭의 개수는 약 이백이십이 개입니다.
어. 어? 오.
끝이 안 보여.
<laughs> 근데 이 사이 왜 이렇게 좁냐?
그러니까 우리 사이가 엄청 좁아.
<laughs>
이 상자에는 시작하기 전에 뒤에 있는 서버 기본 설정과 기본템 지급 발판을 꼭 밟아주세요.
응.
밟았어요. 이건 뭐지?
어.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어?
그 발판 밟아봐.
아, 안 돼!
이런 고문, 고문실을 만들어 놓다니.
안 돼! 싫어!
오랜만이군.
싫어!
오랜만이군. 돌아가기. 뭐해 바보야.
아!
어?
죽어버렸어.
그래? 자, 아무튼 요즘 연패 중인 뿌어님한테
어.
철, 철, 철을 드리겠습니다. 신발 빼고.
그래?
이 연패였나? 그래가지고 보상이 약합니다.
어! 나 눈 가려졌어.
뒤에, 뒤, 거기가 앞이 아니잖아.
앞이 보이지 않아.
여기가 뒤잖아. 아, 여기가 앞이잖아.
어? 여, 여, 여기가 앞인데?
뭔 소리야. 여기가 앞이지.
여기가 앞이야? <laughs> 나 이러고 걸어야 돼.
어.
뒤로 걷고, 곡괭이 소리도 뒤로.
준비.
음.
자, 이제 레이스를 할 건데요. 이긴 사람 승리 보상, 패배 보상 받고요. 그 다음에 그 받은, 받은 럭키블럭으로 파밍까지 하고 결투한 다음에 다음 주 스킨 바꿉니다. 오케이?
오케이.
준비.
준비.
시작.
어어어. 어.
어? 뭐야? 뭐야 이 닭들은.
안녕, 마.
이게 좁, 좁, 좁아가지고 조심해야 돼.
안녕.
우리 막 파괴될 수도 있어. 어, 뭐야.
어. 어!
오케이, 철 챙기고.
어떻게 해요?
와우. 어?
어떻게 해요? 뭐가 떴는데. 야, 죽어.
뭐야, 얜. 다이아를. 야! 어? 뭐야, 저기 뭐, 이, 이, 이 옆집 이상한데, 시끄러운데?
아니, 좀 많이 시끄럽지?
어.
오케이! 잡았어! 잡아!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옴.
아, 철도 챙길 필요가 없겠구나, 어차피. 철은 쓸데가 없지.
아! 아!
오, 나이스 보사.
아파요!
아, 근데 이거 엄청 작네? 차, 차는 게.
아! 아파요! 아!
그러니까 착하게 살았어야지.
나 완전 착하게 살았어.
그래?
응.
안물.
그래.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막, 막 자꾸 티피 돼, 여기로. 아, 이거, 이거 밟아버렸구나, 애들이.
밀사라이마.
이거 발판이 일단 뽀개야겠다. 동물들이 발판 밟아가지고 내가 티피 되네. 아, 뭐야, 왜 불타, 여기. 하지만 난 불에, 뭐야, 누가 공격해, 누구야?
아, 파이어 몹이 나와서 그렇구나.
어쩔 돼지야.
어? 좋았어. 뭐야, 고기야?
이런.
양들아, 저리 좀 가.
뭐야, 누가 썼어, 누구야? 많이 없는데, 뭐야, 누가, 누가, 어? 근데 이건 내가 이긴 것 같아.
뭐야? 아, 프렌드구나. 아!
와, 왜 이렇게 세? 누나, 근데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아, 벌써.
어?
내가 벌써 이긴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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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몰라요.
나 아는데, 이미. 아, 아, 이거
어, 태경이 저기까지 갔네? 오케이.
정신없다. 어, 얘를 왜 때리고 있지, 내가? 아, 이거 불 때문에 정신없어.
아!
하지만 불에 데미지를 입지 않아서 빨리 갈 수 있죠.
다다다다다다.
오, 깜짝이야.
아, 이거 필요 없는 물건이 너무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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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제발 좋은 거! 뭐야, 어두워. 이것은 그냥 어두운 블럭이다.
아, 아! 아, 어, 어, 질식사할 뻔.
오케이. 불 다 꺼. 아, 이거 신발 때문에, 어, 좋아. 신발이 매우, 아, 불 왜 이렇게 번지냐? 불 엄청 번지네. 오케이.
그건 거 같은데, 불몬스터가 있어갖고, 돌아, 아,
아. 아, 오케이. 스폰 포인트.
돌아다니면서 땅에다가 그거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불 소환해.
어.
발판 밟으면은 자동으로 스폰 포인트 되네요.
아, 그래요? 오케이.
또 불타 있어, 나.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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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놀래라. 어, 나 많이 놀랬다.
왜 이렇게 안 죽냐? 오케이, 죽었다. 또 불타 있어, 나. 뭐야? 아니, 누가 이렇게 불을 번지게 하는 거야? 누구야?
몬스터인 것 같아요. 어, 우와, 밥! 밥?
터지지 마, 터지지 마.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머리가 나오는 렉.
아우,
어, 오케이. 이거 행운 엄청 높은 거잖아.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화살 챙겨놓고.
어, 진짜 몹이 너무 많아.
뭐야, 이 creeper는. 몹이 많아? 뭐 무기도 안 나왔나봐.
으아, 무기, 무기 안 나왔어. 어? 좋았어. 죽이니까 좋은 템 나왔어.
아. 뭐야, 이 아이스크림은. 아, 나 방어구가, 아, 방어구만 나오면 되는데.
널 죽이고 좋은 템을 꼭 먹겠다.
뭐? 잔인해, 날 죽인대. 아.
아니, 너 말고, 태경이 말고. <laughs>
아유. 인성보, 인성보소.
태경아, 너 말고.
어, 어, 오케이. 이거 효율 높은 거. 이걸로 캐야지, 이제. 허더더더더더더. 아, 다이아몬드 캐? 캐 말아, 저거.
어,
됐다. 다이아몬드 블럭은 챙겨놔야겠군. Unlucky. 아, 애들 왜 이렇게 많, 많이 나오냐? 뭐야, 뭐 사신이랑, 사신이랑 싸우고 있어.
어, 좀 죽어라. <laughs> 안녕?
근데 이거 길이가 사백 칸이라는데 과연 우리가 오늘, 어? 끝낼 수 있을까?
어, 끝내길 빌어야지.
오케이, 됐어!
갑옷, 갑옷 준 것도 없고. 어, 또 불타. 누구야? 아, 이거, 아, 내, 어?
태경아! 가디언 나왔어!
아, 그래? 이거 내가 불타게 하는 거였구만. 달리면은, <laughs> 달리면은 땅에 불이 나오는 거였구만. 내가 주범이었어. 이거 빼놔야겠다.
아, 그래? 태경이었니?
어.
네, 그렇구나.
내가 못된 사람이었어.
아! 어, 저 가디언 나약한 걸지만 말아다오.
아, 뭐 좋은 거 안 나오나? 또 행운 백짜리.
와.
일단 챙겨.
어, 안 돼, 얘들아. 어, 어, 내 징징이.
아, 이게 아이스크림 또 나왔네.
아!
어?
나약함.
아! 번개 맞았잖아, 누나 때문에. 아닌가? 그냥 내 번개인가?
<laughs> 죽었어?
어.
나 내 탓 아니야. 나 그때 죽어 있었어.
내, 내 탓, 내 탓인 것 같아, 그냥. 아유, 아유.
어, 불타! 불탄다! 불탄다!
아, 이거 오늘 이 레이스를 끝낼 수 있을까? 이거 엄청 기네. 근데 하지만 그만큼은 아이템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이득이야. 더 할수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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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야, 뭐냐, 너. 이제 약하다, 너. 엄청 센 검 얻었다.
아! 으아! 어, 갇히고 난리 났어. 그리고 좁으니까 이게, 아, 아, 아.
오케이, 다이아몬드.
나약함?
에휴, 저 나약한 것.
나, 아, 아, 진짜 저 파이어모.
아! 아, 한번 평화로 해야 되나?
하자, 하자!
알았어.
찬성, 찬성!
한번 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뭐야, 나 피 왜 이래? 살려줘!
어? 오.
아휴, 가, 이게 방어구만 나왔으면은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데.
우와!
어?
내가 이겼다!
뭐, 뭔 소리야? 아직 모르는 거거든?
내가 이겼다!
왜 저래?
아, 이겼다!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내가
아직 뭐, 아직 모르는 거예요.
<laughs> 나의 명대사잖아, 그거.
<laughs>
<laughs> 내 명대사잖아.
어.
응? 내가 아는 거예요. 다 아는 거예요. <laughs>
아직 모르는 거예요.
오도도! 오도도 죽어라! 죽어라!
뭐야, 센 거, 센 거 나왔나 보네?
<laughs> 어.
아, 갑옷만 나오면 되는데. 이게 엄청 좋은 거 나왔긴 했는데, 나도. 갑옷이 안 나와. 이런 말 하면 갑옷이 꼭 나오던데? 갑옷.
나오지 말아라. <laughs>
어, 오케이. 황금사과는 챙겨놔야지.
어디까지 간 거지? 태경이가 안 보이네.
아직 모르는 거예요.
어, 우리 멍멍이 그거 탔잖아?
아, 뭐, 저 한 발 늦게 터지네. 아, 이거 죽고 가는 게 너무 힘들다. 느려가지고.
아, 슬라임들 진짜. 우와!
응?
슬라임이 괴롭혀요.
오케이, 평화로움 해줄게.
어, 친절하시네요.
예.
감사해요.
어쩔.
어, 그래.
아휴.
으차. 가자, 가자.
뭐 끝이 안 보여. 얘 또 나왔네. 야, 그만 아파해라. 어, 안녕? 베이비. 아, 왜 안 나와? 어, 이거, 와, 이거 안 돼. 이거 왜 하필 티엔티가 있는데. 이거 그냥 안 건들고 그냥 지나, 쓱 지나갈 수 있겠지? 아, 뭐야. 꼈어.
어, 네. 어, 머리. <laughs>
아, 뭐야, 나 꼈어.
어, 꼈어?
어.
어, 나다.
왜 이래? 아우, 귀찮아. 아, 여기, 아, 이쪽 구간을 몇 번이나 지나는 거야. 빨리 스폰 포인트가 나와야 되는데 왜 없지?
맞아. 없어. 안 나와. 왜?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laughs> 야, 끝이 안 보여. 도대체 어디까지 파야 돼, 이거?
그니까. 보통, 아, 그래. 보통 이 정도면은 이미 끝났을 텐데.
맞아.
아유, 양들 불타고 난리 났네.
아!
와, 끝이 없다, 끝이 없어.
흐.
안 돼, 제발, 슬라임들아. 아, 이거 슬라임 힘드네.
어.
슬라임이 사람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마구마구 마구 괴롭혀요. 어?
쓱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와우. 와우!
아! 아! 어? 끝났어? 어? 안녕, 태경아?
내가 이긴 것 같다, 이거.
뭐?
와우! 이게 뭐야? 처음 보네, 이거는 또. 아.
아니야, 모르는 거야!
아, 이거 그거 같은데? 엄청 반짝반, 아니, 불타는 그 거, 검? 와우, 오케이. 럭키비, 와우! 야, 어디 가냐, 럭키야? 응?
야, 야, 징징아! 가만히 있어! 아이, 버려, 버려, 버려. 징징이 버려. <laughs>
아, 얘 어디 가, 럭키? 야! 날 피해.
저리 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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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 누구야?
밥 줘, 저리 가.
어, 어? 징징이 어디 갔지?
어, 나이스, 밥.
아, 이겼구만, 이거 또, 내가. 아, 이거 필요 없는데? 데미지도 팔이네.
오케이.
내가 이긴 것 같아.
아, 아니야, 모르는 거예요. <laughs>
아는 거예요.
사강격전인가?
이게 더 좋구나. 이거 껴야지. 야, 이 검에 다 없어지고 싶냐? 가라. 와, 진짜 세, 이거. 오케이. 다, 다이아를 껴야겠다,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아우, 아우, 편해. 엄청 빨리 파밍해야지, 이제.
어? 끝났어?
아니, 계속 하고 있어.
아, 그래?
와우! 와우! 태경 승!
어! 끝났어?
아니, 그냥 템이 잘 나와서 이겼다고.
어. 아, 그, 그, 그래, 그래, 그래? 징징아! 징징아! 아, 징징아! <laughs> 아니, 쓸모없는 템, 진짜 쓸모없는 템.
아우레, 아우레. 어우, 됐다. 뭐야, 얜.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야, 얘는. 야, 덤벼라. 다 이긴다.
안 되네.
와, 얘들 녹는 거 봐. 얘들 녹는다, 녹아.
어.
와, 애들 녹아요, 녹아요. 와, 녹아버려요. 아, 뭐야, 얘 시끄럽다.
잠깐 본 것 같아.
어?
잠깐 본 것 같아.
뭐, 내 모습을 봤어?
태경이를 잠깐 본 것 같아.
아, 봤어? 음.
보고 말았어.
뭐야, 이 꺼번 애는. 야, 혼나고 싶냐? 오, 센데? 야, 야, 미안! 어. 살기 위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어, 뭐야.
와!
아, 누나 때문에 나, 나도 닭한테 티피가 됐네.
<laughs> 그거 내 탓 아니야.
누나 탓이거든? 누나가 닭 소환해가지고 내가 닭, 이상한 닭한테 갔거든?
아, 그래?
얘 뭐 뺑글뺑글 돌고 있어.
<laughs> 아, 그래?
아, 여기 바깥, 바깥으로 가야겠다.
아이고. 헛, 헛, 헛.
어, 뭐지? 이러고, 이런, 이런 게 있었어? 어, 뭐지? 이런 게 있었어? 어, 안 챙겼네. 내가 바보였네.
아, 아, 아. 아, 저기까지 갔구나. 저, 저기까지 가야 되겠다.
아, 이건 내 징징이가 아니다, 이거는.
헛, 헛, 헛. 어, 꽤 길게 갔네.
뭐, 나랑, 나랑 비슷하네, 속도는.
아, 그래?
음. 와. 아, 근데 힘 일이다. 이건 안 쓸래. 와우, 이거는 필수죠.
뭐야, 용암. 용암 뭐야.
야, 떠나지 마라. 어딜. 야, 도망가지 마! 여기 숨는 거 봐라.
그래. 터지지 마. 좋은 것만 나와. 앞으로 뻗어나가게. 뭐야, 이거.
와, 와, 이거 뭐야? 이것도 있어? 와우.
뭐지, 이거? 웬 양호방망이? 어,
아, 그, 근데 짱 오래 걸리네, 파밍. 빨리빨리 해야겠다.
어, 어, 끝이 보이는 것 같아, 태경아.
어? 그래?
끝! 끝이 보여, 끝이 보여.
어, 저건가? 어, 저긴가? 어, 아, 아우렉.
머리 나왔어. 아, 어, 가디언이다. 오케이, 죽어. 없어져 버려.
와.
어.
이건 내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어. 뭐야, 누구야? 와, 이건 내가 질 수가 없어. 아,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어. 아, 이거는 그 파밍 보상이 필요 없을 정도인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지?
응, 맞아. 너무 많아.
아, 내 징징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은 애였는데 터졌잖아요.
아, 나이스. 이런 행운이.
<laughs> 안 돼, 내 징징이.
태경승!
어? 아, 어.
오케이. 와, 간발의 차로 태경.
아, 나 진짜 하나만 파밍하면 됐었는데.
간발의 차로 태경승. 어?
아, 어?
됐다. 그 동물들이 밟는 걸 거야. 자, 승리자 보상 뭔지 아이템 한번 템칸 좀 비우고 받아보도록 하죠.
아. 어. 나도 템 좀 버려야지. 음, 음, 아이고, 이거 에메랄드지?
아, 승리자 보상이 그냥 럭키블럭 열다섯 개네.
에메랄드.
대충 빨리 해야겠다. 그냥 이 다섯 개만 해야지. 백짜리.
패배자 보상은?
있어, 저 발판에.
아, 그렇구나.
와! 끝났다, 끝났어. 아, 좀 약한, 약한 척 좀 해볼까? 어휴.
다섯 개네? <laughs>
어, 뭐야. 아, 나 파밍 끝. 나 그냥 이 열 개는, 이것들은 그냥 안 해야겠다. 어차피 필요가 없기 때문에 평화로움 해줘야지.
고마워.
뭐야. 이 설마 이 갑옷이 본 갑옷이야?
어, 잠깐만.
아, 이거는 뭐 안 봐도 그냥 내가 이겨버렸네요. 그쵸?
이거 빼고 요거 끼고.
와, 어, 냄새나.
와!
보여줘야겠구만.
<laughs>
보여줘야겠구만.
이거 빼고 요거 껴야 되겠다.
아이, 나 봐봐.
아, 저 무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어때?
안녕? 어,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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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달아. 큰일 났네.
어때? 그냥 결투장 바로 이동하자. 뭐 스겜 하자 그냥. 자, 뭐 아무, 아무데나 서.
어,
체력 뭐 달아있어?
어, 아니.
아, 그래? 이거 먹어. 선물이야. 자, 그럼 주, 어, 먹어 그냥.
먹어도 돼?
자, 준비 시작. 응?
아! <laughs>
어? 그거 나 때려봐 그걸로. 어? 어, 체력, 체력이 안 다네 아예.
아파?
어?
안 나.
체력이 빵칸 달아, 빵칸. 어? 뭐 본인이 아픈 것 같은데? 나 때려봐. 뭐 자기가 아파하는데? 계속 때려. 나 체력 안 달아.
아파. <laughs> 근데 체력이 안, 어, 나도 데미지가 가끔 들어가는데. 아, 아파! 세 칸씩 달아.
아, 와, 진짜! 아!
뭐야? 와, 풀세트?
야, 와, 진짜 저한테 많이 났다.
어때? 나 다, 오, 다 풀셋이야. 오랜만에 이 엄청난 검이 나왔구만.
부럽다.
뭐야, 이 호박 인간은.
와, 나, 나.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레이스가 길어가지고 뭐 파밍 그냥 대충 했는데 어차피 풀템 나와가지고. 뭐야, 이 벌, 벌거숭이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 이 벌거, 벌거숭이 호박 뭐야.
<laughs>
그냥 이겨버렸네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끝.
그럼 끝.